안녕하세요, 제임스 골프입니다. 아, 이번 시간에는 캘러웨이 매버릭 헤드 관련돼서 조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릴 건데, 저희가 영상이 좀 계속 delay가 되고 있어요. 뭐 상황이 안팎으로 좀 좋지도 않은 부분이 있고, 조금 이제 뭐 저희가 수출입 관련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계속 조금 조율이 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좀 정신이 없어서 조금 delay가 되고 있는 점, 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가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. 지난번에 저희가 심 관련돼서 테일러메이드 심 관련돼서 리뷰를 한번 진행을 해드렸는데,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매버릭도 조금 실물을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드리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서 오늘 제품이 도착을 해서 매버릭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앞쪽에 보이는 모델이 캘러웨이 매버릭 서브제로 모델이에요. 뭐 사실 뭐 디자인은 바닥 부분을 제외하면 이전에 에픽 플래시나 로그 관련돼서 크게 바뀐 점은 많지는 않아요. 이 부분 오렌지 컬러가 이번에 메인 컬러가 된 점을 한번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은 이 서브제로하고 일반 매버릭 모델 두 가지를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릴 건데, 두 모델이 가장 큰 차이점은 십 씨씨의 체적 차이, 그리고 무게추의 사용 중량에 따른 부분, 요 두 가지를 제외하면 소재 구성에서는 같아요. 그러니까 일반 매버릭 같은 경우가 사백육십 씨씨에 사 그램 무게추를 사용을 하고요. 매버릭 서브제로가 사백오십 씨씨에 이 그램, 십사 그램 무게추를 사용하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이 매버릭 서브제로를 일단은 기준으로 제가 여기 특징들을 좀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. 맨 마지막에 그 차이나는 부분에 대한 이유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이게 매버릭 같은 경우는 사실 로그의 후속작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지금 에픽 플래시가 나와 있고, 그 전에 에픽, 그 전에 로그 모델이 있었고, 그 전에 에픽 모델이 있었는데, 실제로 에픽이 나오고 로그가 출시됐을 때 보면 에픽하고 로그는 타입이 다른 드라이버예요. 에픽은 약간의 고중량 설정의 드라이버였고, 로그는 조금 저중량 설정의 드라이버였다고 하면, 그 후에 나던 에픽 플래시는 로그의 후속이 아니라 에픽의 후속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졌다고 보는 게 맞고요. 지금 출시된 매버릭 같은 경우는 로그를 베이스로 하는 후속형 모델이라고 보는 게 훨씬 더 이해가 좀 빠르실 거예요. 어, 플래시, 그, 매버릭 플래시가, 예, 매버릭 같은 경우에는 그 플래시 페이스라고 하는 요 부분, 네, 지금 보-, 보시면 여기 플래시 페이스 에스에스 이십이라고 각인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, 요 페이스 면을 만드는 기술에서 로그에서 이 매버릭으로 오면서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. 이 페이스 설계를 하면서 스팟의 모양이 아마 캐-, 예전에 에픽, 에픽이 처음 출시가 되고 나서 그 에픽 이후에 나오는 캘러웨이들은 앞쪽에 핀 타입으로 이렇게 지지대 같은 게 서 있는 거를 그 쓰리디 모, 안쪽 모션이 나와 있는 쓰리디 화면으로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. 이 앞쪽 지대를 기준으로 하는 이 페이스 스팟 면이 지금 이, 어, 플래시 에스에스 이십으로 들어오면서 상당히 확대가 되는 면적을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스팟 범위가 조금 더 광범위하게 넓어졌다고 볼 수 있는 거고, 예전엔 그 사람들이 불만이 좀 있었던 부분이 뭐였냐면 이 핀이 서 있기 때문에 정중앙에 타격이 됐을 땐 이 핀 받침이 받쳐주는 힘이 공한테 전달되는 타격 느낌을 굉장히 강하게 전달해 줄 수 있어서 좋았다. 근데 이 핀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치우쳐서 비껴가면 스팟이 정확하게 꽉 물어내는 느낌이 좀 떨어져서 불만이었다고 한다면, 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한 부분이 핀이 서 있다고 하더라도 페이스의 면적, 그러니까 스팟을 조금 더 확대를 시켜줘서 미스가 났을 때도 헤드가 품을 수 있는, 머금을 수 있는 영향 범위를 조금 더 넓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핀이 있다고 하더라도 미스가 나는 부분에 대한 보정 범위도 훨씬 더 넓어지고 공한테 타격이 되는 임팩감도 조금 더 좋아졌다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. 이 매버릭으로 와서 가장 큰 부분은 이 부분의 차이예요. 이 페이스의 설계, 그리고 중량을 덜어냈기 때문에 페이스의 중량을 육 그램 정도 덜어내고 정밀 가공 설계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매버릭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로그의 후속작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라고 하는 이유예요. 전반적으로 클럽 중량, 헤드 중량은 가볍게 세팅이 되는 저중량 설계의 헤드라고 볼 수 있고, 마찬가지로 로그처럼 풀 카본 크라운을 채택을 하고 있고, 마찬가지로 무게추를 양쪽으로 나눠 쓰기는 하지만 기존적인 스톡, 스톡 샤프트의 세팅 기준값 자체도 사십오 인치가 아니라 사십오 점 오 인치를 사용하고 전체 중량도 삼백오 그램에서 삼백구 그램 정도로 좀 가벼운 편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이 헤드를 가볍게 만드는 기술 자체는 뭐 엠오아이 관성 모멘트를 관련돼서 크라운을 가볍게 만들고 아래쪽으로 무게중심을 이동시켜서 아래쪽 저중심 설계, 타격감을 크게 만들고 클럽 중량을 가볍게 만들어서 스윙을 편하게 만들고 다 좋은데, 무조건적으로 클럽 헤드를 가볍게 만드는 게 모든 사람한테 적, 좋게 적용되기는 좀 힘든 거죠. 에픽 같은 경우는 헤드 중량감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짧은 기장감을 가지고도 헤드 웨이트를 충분히 실어낼 수 있는 반면에 로그 같은 경우는 기장감이 줄어들었을 때 헤드 웨이트가 현저히 떨어지는 현상이 생겼었어요. 이런 부분들이 기장감을 충분히 주지 않으면 헤드 웨이트를 줄 수 없는 부분, 이게 크라운이 가벼워지고 헤드 무게중심점이 낮아지고 전체 중량이 가벼워졌을 때 기계적인 요소로만 생각을 하면 어, 사람의 스윙이 기계처럼 무게감을 다 실어서 완전히 일 대일로 백스윙에서 피니시까지 다 연결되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. 몸쪽으로 무게를 끌어당겨서 쓰는 사람들, 헤드 무게감이 조금 더 많이 필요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설계부터 저중량, 저중량 헤드로 세팅이 되면 기본적으로 실어낼 수 있는 무게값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오히려 불편한 요소가 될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또 비정상적으로 헤드 쪽에다 뭐 저중량의 헤드를 사용하면서 고중량의 밸런스를 만드는 작업이 추가적으로 또 필요하게 되는 거죠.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했을 때 고중량의 설계가 되어 있는 에픽, 에픽 플래시 이쪽 라인의 후속 모델이냐, 혹은 나는 라이트하게 세팅이 되는 로그 이 매버릭의 후속 라인이냐를 선택을 하면 조금 더 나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클럽 헤드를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된다고 봅니다. 어, 아까 이 에스에스 이십이라고 하는 이 플래시 페이스가 적용이 되면서 스팟 범위도 확대되고 타격 범위도 조금 넓어져서 미스에 대한 보정을 조금 더 원활하게 해줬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아까 제 페이스도 중량이 육 그램 정도 가벼워졌다고 했어요. 근데 이 jailbreak 핀 타입이라고 하는 이 앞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, 제가 설명드릴 때 많은 말을 하는 이 핀 타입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얘네들이 설명하는 건 jailbreak라고 하는데, 이 부분에 관련돼서도 페이스가 중량이 줄어들고 핀 받침이 생기다 보니까 페이스 중량이 줄어든 만큼 헤드 페이스가 품을 수 있는 관형성의 범위는 더 넓어지는데, 이 넓어진 관형성의 만큼 헤드핀이 뒤에서 딱 버텨주고 있으니까 타격을 했을 때 페이스의 반발력이 핀에 받쳐져서 훨씬 더 폭발적으로 전달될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보신, 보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로그 후속작으로 보는 이 매버릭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클럽을 조금 라이트하게 세팅하고 전반적으로 헤드 중량감을 조금 가볍게 세팅할 목적, 혹은 클럽 중량, 클럽 밸런스를 조금 드라이버 샤프트를 조금 더 길게 세팅하는, 예전에 에픽같이 사십오 인치가 아니라 사십오 점 이오, 사십오 점 오, 사십오 점 칠오까지 장기장 세팅을 기준으로 하는 긴 클럽의 세팅으로 할 때 조금 더 유리한 면을 보여주고 있고, 전체 중량도 더 무겁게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클럽 기장이 조금 길어진다고 하더라도 중량이 늘어나는 거에 대한 부담감은 확연하게 조금 덜어낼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제 뭐 공기역학적 설계라고 하는 부분도 뭐 신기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로그에서 보잉사하고 개발했던 이 공기역학 설계 부분도 매버릭에 그대로 똑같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. 카본, full carbon crown이라고 하는 부분도 지금 에픽이 들어오면서 에픽부터 시작해서 지금 에픽 로-, 로그, 에픽 플래시, 지금 이 매버릭까지 다 full carbon crown을 채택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기존에 뭐 에픽으로 들어오면서 만들었던 신기술들이 그대로 지금 매버릭에도 적용이 되고 있고, 조금 달라지는 부분, 이번에 가장 크게 변화하는 부분이 있다면 맨 앞에 설명드렸던 페이스 부분을 조금 집중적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반 매버릭하고 매버릭 서브제로하고의 가장 큰 차이점은 십 씨씨의 체적 차이, 그리고 무게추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로그 서브제로가 일반, 아니, 매버릭 서브제로가 일반 매버릭보다는 무게추를 양쪽으로 두 개로 나눠서 쓰고 있기 때문에 탄도의 변형이나 구질의 변형에서는 무게추를 이용해서 변화할 수 있는 폭이 조금 더 여유가 있고요. 씨씨도 조금 작아지니까 타격 범위도 조금은 더 넓어져요. 대신에 일반 매버릭 같은 경우는 헤드 중량감 대비해서 중-, 무게추를 사 그램짜리 하나를 사용하고 체적이 더 크기 때문에 스윙어 템포, 템포형 스윙어한테는 로그, 어, 매버릭 서브제로보다는 일반 매버릭이 조금 더 유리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. 어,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. 뭐 매버릭 같은 경우는 기존에 뭐 아예 라인이 달라졌다거나 전혀 다른 형태의 클럽으로 제작됐다기보다는 로그가 개발되고 지금 에픽 플래시까지 캘러웨이에서 개발해 놓은 상태의 클럽에 페이스에 관련된 추가적인 기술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전체적으로 중량을 조금 더 가볍게 덜어내는 형태의 클럽으로 만들어졌다고 이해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지금까지 클럽을 사용할 때 에픽 플래시를 써보셨거나 혹은 뭐 로그를 써보셨거나 혹은 테일러메이드의 홀수 제품 엠 원, 엠 쓰리, 엠 파이브 뭐 이렇게 써보셨던 고중량 클럽을 써보셨던 분들 중에 조금 라이트한 클럽 세팅 혹은 조금 편안한 클럽 세팅을 원하는 분들한테는 매버릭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. 저희가 뭐 심 관련돼서도 조금 장황하게 한번 설명을 드렸었고, 매버릭 같은 경우도 지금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이 매버릭 같은 경우는 심처럼 아예 완전하게 변화 모델이라고 보기보다는 업그레이드형 모델이기 때문에 로그에 관련된 자료를 한 번쯤 더 찾아보시면 비교가 훨씬 더 쉬울 거고요. 이 매버릭 같은 경우에는 중량을 조금 가볍게 세팅하는 골퍼한테는 훨씬 더 적극적으로 추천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알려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. 얘를 가지고 샤프트를 선택할 때 조금 더 많이 신중하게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클럽 세팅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문자 남겨주시고 질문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제임스 골프였습니다.